현재 시각 4시. 가자. <laughs> 내게 더 큰 거 같아. 그쵸? 어, 아닌가?
내게 더 크다고 느꼈는데.
어, 그러네. 근데 선배 지금 완전 초피뱅이다. 피메컷까지 내려와가지고 완전 일본인 같아.
하지메마시테.
<laughs>
와타시와 아직 이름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냐?
<laughs> 와타시와
<laughs>
차를 가지러 간 최네모 사원. 그를 기다리는 김세모. 새벽 4시인데 움직이는 차량이 있어요. 어디야? 저희랑 같이 인천공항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과연 최네모와 김세모는 일본에서 그들의 이름을 찾을 수 있을까요? 빠밤! 오늘도 어김없이 멋진 달이 떴는데요. 근데 이 자식은 언제 오죠? 오늘도 멋진 김세모의 그림자... 아, 내 그림자를 망치다니. 어서 나와서 짐을 싣거라. 최기사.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 붕붕이와 함께 재팬으로 가겠습니다.
인천공항으로. Let's go, Japan.
그 여객 1여객 터미널로 가라고 메일이 왔었어.
에? 어, 맞아. 1터미널이야.
거기 주차장으로 가보자. 지하 주차장.
오케이.
Let's go.
초점이 맞지 않는다.
야! 고마워.
생각보다 늦게 도착했는데요. 사람이 그래서 많아요. 5시 반인데 이제 가서 뭐 둘러볼 시간이 없는 거지.
그럼 5시 반이야? 다만 여유가 있냐 없나 그거 문제지. 아니 나 아까 주차장 갔는데 너무 초조한 거야.
그래 보이더라.
어, 진짜 개빡 집중해서 선배 말 대꾸도 안 하고.
근데 나도 말 안 걸었어.
응. <laughs> 미국 때 선배 몇 프로 나왔냐?
20km 안쪽이었어. 근데
우리가 겨울이어서 그런가 봐.
겨울도 겨울이고 나 옷 그렇게 많지 않아. 그냥 핫팩 때문인 것 같아. 집에 올 때는 가볍겠지. 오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싶지 않지만.
먹고 면세를 갈 수 있겠지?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될.
난 면세를 보고 싶어.
가능해? 아니 배고파 증후군 가능해?
그거? 비행기에서 울면 주지 않.
일단 뭐라도 먹고 싶어. 지금
근데 면세점 오려면은 다음 여행에 와야 돼.
그것도 맞는 말이야.
지금 김혜인의 캐리어에서 라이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화물 검사실에서 캐리어에서 라이터를 빼고 있습니다. 왜 캐리어에 라이터가 있죠? 저 원래 담배를 피우는 게 아닌가요?
저기 열렸어.
절로 가? 뛰어. 아니 그래도 우리가 더 많이 들어왔어. 우리는 간다. 삿포로로. 이제 비행기 타기 직전입니다.
여기서부터 벗어야 되나요?
아, 벗으세요. 약속은 약속이죠. 벗으시라고요, 선생님.
여기선 아니잖아요. 저희가 지구촌 여러분들을 좀 초대를 했어요. 오늘 만석이라고 하시네요. 아니, 정확하시네요.
So bad.
<laughs> 귀엽다. 나 일본어 책 여기 있는데.
아, 맞다.
난 여기 있어.
나 차에 두고 왔어.
어차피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이런 멍청이.
난 멍청이, 멍청이 세레머니란 멍청이.
나는 멍청이.
저 다나카 같은데요. 당신의 겨울이 더욱 특별해질.
순댓국 하나 주세요. 삿포로 출발까지 몇 분이 남았죠? 몇 분 남았죠? 3분 정도 남았다고 하네요.
원래는 20분 출발인데 제 시간에 출발하는 법이 없어.
꼭 제때 출발한 적이 없어요.
신랑 돈 만들어.
이게 뭐야? 찍어, 찍어, 찍어.
와, 짱이다. 나 밟고 싶다, 저 눈. 우와. 화산이 터지면 어떡해.
만약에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어떡해? 지금 저희는 신치토세 공항에 도착을 해서
짐 찾는 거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 이렇게 안 나와? 우리가 Visit Japan 할 때까지 뭐 하고 있었어?
심지어 한 번 헤맸단 말이죠.
근데 헤맨 치고 굉장히 빨리 해결했다. 예. 예. 선배 일단 시간, 와우.
와,
아, 진짜 일본이야 선배 지금. <laughs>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 이거 찍자.
일단 저쪽으로 가볼까? 버스 타는 곳으로? 어. 그룹 투어 버스. 여기 버스 티켓 끊으러 가면은 거기 매표소 직원분이 되게 친절하게 안내해 주신다 했거든.
자.
예.
티켓 하나 더 나와.
お釣りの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Thank you. 라면.
우와.
난 이게 너무
어떡해. 이게 뭐야?
세금. 그 부가세.
아.
응.
나는 도시락을 먹을래.
예.
Yes. 그럼 1,500원 이라는 건가? 소스 ですね.
맞냐고. 때깔 보세요. 때깔, 때깔, 때깔 보세요.
우리 그래도 1시간 정도 타고 가야 돼. 우리가 어디서 내려야 하느냐.
We are going to here. Can you ride this bus?
어?
지금은 이 버스고 넥스트 버스를 타요.
아, 어.
그 다음 버스. 저희 사진을 보냈거든요.
근데 보냈더니 <laughs>
뭐에 대한 회신을.
캐리어를 저기 던져놓고서 <laughs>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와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 에어비앤비 사장님이 오기로 했거든. 지금 답장이 없지, 선배?
그자,
<laughs> 미쳤냐?
<laughs>
예.
<laughs> 이 동선을 보내주셨는데, 근데 그 동선이 조금 말이 안 되는 동선이라 저희는 김혜인의 우버를 잡고 스스로 직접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굉장히 쾌적하게. 29.
예약도 된다.
오, 그럼 내일 아침에 예약해놓자, 이따가.
응.
およそ300メートル先。まもなく右方向です。その先、目的地。
Can speak Japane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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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just a little.
Just
Little bit.
Just a little.
can speak English.
Yes.
<laughs> かわいい。
My little puppy.
Oh, very pretty.
<laughs> 내 고양이도 봐. <laughs> My puppy.
<laughs>
We are YouTuber. Can we take this video in your house?
Oh, oh yes, okay, okay.
Our name is Songchul and Haein, but we want to have Japanese name.
헤인. 다나카.
<laughs>
다나카. <laughs>
Very popular name, Sato, Suzuki, Tanaka,
다나카.
Yoshida. And my name is Masami Yoshida. Masami.
마사미.
And soon coming, and my wife, and Masako
마사미 요시다.
아, 와사코.
Yoshida.
아, 와사코 요시다.
Masako Yoshida. Yeah.
아.
After copy, how to use my house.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다 들고 의자여서 슈나라가 제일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벌써 좀 어두침침해지는 것 같아.
응.
눈의 축제를 즐기다가 거기서 밥을 먹어.
그러자.
Just right side is bus stop.
파스타, 오케이.
아.
근데 눈이 많아서 그런가 봐.
몸에 스며드는 그 추위가 있어. 그래서
이 추위를 좀 녹이려면 나는 오뎅 국물 같은 좀 따뜻한 음식을 먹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
오뎅바에서 이따 하이볼 한 잔 때리지?
<laughs>
미쳤나니?
일로 가볼까 이번에?
や地下街からの出入り口付近、横断歩道など。
아니 잠깐만, 와, 이거 뭐야. 맥주 한잔 할까, 우리 하이볼에?
일단,
우와.
앞머리 많이 눌렸냐? 나?
아니, 괜찮아. 지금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짠하자. 나 부메랑 올릴래. 짠.
짠.
많이 짜다.
많이 짜?
계산에 35,800. 우리 한국보다 싸.
생각보다 싸네.
우선 여기 35,080원이 나왔고요. 계산서를 들고 나와버렸네.
이 새끼 지금 장발장을 빙의해가지고 <clears throat>
<laughs> 기념품으로 가져가려다 말았다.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
스미마셍. 스미마셍.
<laughs> 스미마셍.
<laughs> 멋있게 스미마셍 했지 나. 마트.
스미마셍. 만두집이냐?
아니, 저 패밀리마트 뭐 들려?
지금?
왜냐면
근데 애기들 거 아니냐?
어머! 근데 너무 귀엽다.
사랑이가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공부해라.
여기 어디야?
뭐야? 올라가는 층. 운명.
길 나왔다.
나왔다. <laughs> 재밌다.
빵 끊었어.
<laughs> 진짜 나도. 티켓을
간두도리 히가시 에키 79 버스.
버스.
회색 버스인데? 그럼 여기서 문 열고 나오시는 거 아니야?
결국 김혜인이 <laughs> 아주 뛰어난 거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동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깟 코인이.
코인. 우리 79번 버스야.
일본에서 타라 그랬잖아. 네? 아, 네. 아, number 1 gate?
되게 친절하시네. <laughs> 조그만 종이 어디 갔냐? 뭐야?
버스 탔네?
조그만 종이가 없어.
아, 아, 어디지?
아,
아,
で、東79だ。
아,
45분.
これですね。で、今日土曜日だから、ここです。
45분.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laughs>
<laughs> 여기였어?
아, 2번으로 나와서 1번으로 가라.
어, 이거 이름 존나 잘 들어야겠다.
<laughs> 이름이 다 똑같아. 어디서 듣고 내려야 돼?
기타산.
이거다. 어. 여성 기자님이야. 우린 가서 돈을 주자.
자리에 앉아있어.
뒷자리 찜해놓을게.
어.
피곤해.
足元にお気をつけており
아, 돈을 바꾼 거고 지불을 하지 않은 거래.
아, 음. 아,
그럼 우린 여기서 건너야 돼.
와, 우리 무임승차 할 뻔한 거이. 저 파란 차 골목이야.
진짜. 우리 좀 기분 뿌듯하다.
어.
우리 아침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택배요. 왜?
이리 와서 우리 얼른 씻고 나와서 편의점 가는 길에 사진 몇 장 찍자.
헐, 개 좋아.
내가 봤을 때 여기
야.
<laughs> 우와, 완벽하다 오늘.
응. 뭔가 특별할 건 없지만.
맞아. 사실 나는 해외여행 하면은 당연히 특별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응.
근데 이 사소한 거에서 행복을 얻어가는 뭔가가 있어.
슈나. 아, 손호조 기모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